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문대학 김유하, 사회과학대학 최성원, 자연과학대학 윤아룡, 경상대학 정다미, 공과대학 신, 김남수, 농업생명과학대학 신지수, 생활과학대학 이경륜, 예술대학 노은혜, 사범대학 윤은지, 생명시스템과학대학 양희욱, 자유전공학부 임재운, 국가안보융합학부 임재석. 먼저 인문대학 김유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인문대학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학위증 김유하. 위 사람은 인문대학 소종의 전과정, 언어학 전공, 무역학 전공을 이수하고 문학사 및 무역학사의 자격을 얻었으므로 이를 증명함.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사일 충남대학교 인문대학장 문학박사 이건수. 자, 총장님으로부터 학위증을 전달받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생활과학대학 이경륜 앞으로 나와주시고 생활과학대학장님 함께하겠습니다. 생활과학대학 생활과학사 이경륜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총장님께서 학위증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가족들이 많이 오셨군요. 축하드립니다. 예술대학 노은혜 앞으로 나오시고 예술대학장님이 전달받습니다. 예술대학 미술학사 노은혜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총장님께서 학위증을 전달해 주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범대학 윤은지 앞으로 나오시고 사범대학장님 나오십시오. 사범대학 문학사 윤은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총장님께서 학위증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생명시스템과학대학 양희욱 그리고 생명시스템과학대학장님, 생명과학시스템, 생명시스템과학대학 이학사 양희욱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역시 총장님께서 학위증 전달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유전, 어, 자유전공학부 임재훈 자유전공학부장님과 함께합니다. 자유